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주님은 위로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근데 그 위로를 그 위에 더한 것을 더 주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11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예수님이 병 고치시는 능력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주님을 따라다닙니다. 12절에 성문에 가까이 이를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과부가 죽은 아들을 데리고 나옵니다. 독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데리고 나옵니다. 주님 앞에 나와요. 살려달라는 거죠. 죽은 자를 살려달라. 13절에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우리 주님의 한 성품 중에 하나가 불쌍히 여기시는 성품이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주님, 바로 그 성품 앞에 우리도 나아갈 때 주님은 응답하실 수밖에 없어요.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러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바로 불쌍히 여겨주시는 성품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울지 말라. 말로써 위로해 주세요. 야, 울지 마라. 근데 말로만 위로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말로만 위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14절에 보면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그러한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이 모습은 마치 그 엘리야 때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엘리야가 죽은 아들을 살리잖아요. 엘리야의 하는 행동과 예수님의 하는 행동은 좀 달라요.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엘리야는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기도한 거고, 예수님은 명령한 거예요. 명령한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능력으로 고쳐주신 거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엘리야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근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고치시기 때문에 명령하시는 거예요. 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예수님이 명령을 하셨을 때 죽었던 자가 살아납니다. 15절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로해 주신 하나님. 근데 위로의 그 범위가 죽은 자마저도 살려주시는 우리 주님이심을 보여주는 거죠. 죽음을 이기시는 주님, 그러니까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우리 주님. 여러분들 우리에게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까? 죽을 것처럼 너무 힘든 부분이 있습니까? 예. 또 이 죽음이라는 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예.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 앞에, 그러한 고통 앞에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주님뿐만 아니라 우리를 어떻게 위로해 주시냐면 죽은 자도 살리면서까지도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주님이시다. 죽은 자도 살려주시는 주님의 능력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리고 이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못하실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죽은 자도 살려주셨다라는 것은 못하실 것이 없다. 전능하시다라는 거거든요. 주님께 맡기고 바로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그러한 신앙, 바로 그것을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우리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16절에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이들은 아직까지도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려주시고 살려주실 때 일어나라 명령하셨는데 그냥 큰 선지자로 바라봐요. 마치 옛날에 엘리야와 비교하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엘리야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친 거고요. 예수님은 예수의 능력으로 고치신 거죠. 다른 거예요. 근데 아직도 이들은 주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큰 선지자로 봐요.
예, 그러면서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그렇죠? 예, 그냥 선지자로서 백성을 돌보신 하나님으로 느끼는 거예요. 아직까지 이들이 지금 누리게 되는 은혜를, 누리고 있는 은혜를 아직까지 몰라요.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들과 함께 있는 거거든요, 지금요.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이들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단지 그냥 인간인 선지자로만 보니까 그들의 위로는 그냥 선지자가 주는 위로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들과 함께 있고 하나님이 이들과 함께 하시는 그 은혜 속에 있는데 이들의 좁은 생각 때문에 그 놀라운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으면서, 깨닫지 못한다. 참 안타까운 거죠. 깨닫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주님. 그러니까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능력의 주님. 바로 이것이 나중에 무엇으로 carry over 되냐면 바로 부활하신 주님으로 carry over 되는 거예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는 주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지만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주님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살아나실 수밖에 없다. 부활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는 거죠. 부활의 주님. 어떤 면에서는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는 그 당시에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 그때 그 사람들 참 좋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때 그 사람들은 온전한 은혜를 누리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못했고, 그렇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그들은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말씀으로나마 이제 다 보고 다 깨달아요. 다 깨달아요. 그 은혜 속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을 보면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돼요. 부활하실 수밖에 없는 주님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부활의 주님. 그래서 우리 삶에 어떤 문제를 있든지 간에, 우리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든 간에 주님께서는 우리 삶에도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신 주님이라는 것을 믿게 되는 거죠. 역전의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 정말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 그 순간에 주님의 능력으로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그 주님. 바로 그러한 주님이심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나타내는 거고, 우리로 믿으라고 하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부활을 기대하라고 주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의 말씀이다. 정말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데드 엔드까지 갈 때가 있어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데드 엔드 순간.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일부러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는지도 몰라요. 왜요?
역전의 역사를 일으키시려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나타내셔서 하나님이 역전케 하시고 하나님이 부활케 하시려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려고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 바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믿음이 있길 원해요. 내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데드 엔드 상황일지라도 그 문제마저도 역전케 하시고 부활케 하시고 죽은 자도 살려주시는 그 능력으로 해결해 주실 주님을 믿고 또 무엇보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주님을 믿기에 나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것을 체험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주님이시기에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매달릴 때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수밖에 없는 분이시기에 감사드립니다. 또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죽은 자같이 주님 앞에 나아갔는데, 정말 데드 엔드 속에서 나아갔는데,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죽은 자를 살려주시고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주님이심을 나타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믿음으로 내가 갖고 있는 문제 앞에서 부활의 역사를 기대하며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고 결국에는 부활의 역사를 체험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져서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